Hello everyone. 우리 함께 주님을 찬양하고 예배하겠습니다. made my decision There's nothing like living with you. This life you created, I choose. Let's pray. Gracious God, 은혜로우신 하나님. May we follow you more closely. 우리는 더 가까이 주님을 따르기 원합니다. And love you more deeply. 더 깊이 주님을 사랑하게 해 주세요. Each and every day, 매일매일. lead us into your way. 우리를 주님의 길로 인도해 주세요. We want to worship you and praise you. 우리는 주님을 예배하고 찬양하기 원합니다. We love you. 우리는 주님을 사랑합니다. a m e 여러분 오늘은 C를 우리 함께 배워볼텐데요. C로 시작하는 단어가 Creator 있어요. 네, 요즘에 유튜브 크리에이터 이런 말 아주 많이 쓰죠. Creator 이 말은 크리에이터가 음, 창조하는 거, 만들어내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크리에이터 만드는 사람, 창조주, 어, 창조자, 이런 뜻입니다. 바로 하나님이 우리의 창조자, 온 세계의 창조자이십니다. 우리 따라해보실까요? God is creator. One more time. God is creator. 성령의 열매, 우리 계속 공부하고 있습니다. fruit of the spirit. 성령의 열매. 어, 성령의 열매 아홉 가지 우리가 하나씩 배우고 있는데 이 모든 성령의 열매는 다 따로따로 생기는 것이 아니라 사실은 성령께서 주시는 하나의 열매입니다. 오늘은 어, 뭘 배우게 될까요? 네. 오늘 우리가 배울 주제는 JOY입니다. JOY, 기쁨이에요. 지난번에 배웠던 건 바로 Love, 사랑이었죠? 이제 두 번째 성령의 열매 JOY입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Jesus brings great joy. 네, 예수님은 큰 기쁨을 가져다 주십니다. 라는 뜻이에요. 예수님이 어떻게 큰 기쁨을 가져다 주셨는지 이 말씀을 보겠습니다. 네, 오늘 이야기는 예수님의 친구이고 또 예수님의 그빈 무덤으로 달려갔던 그 제자 중에 한 명, 바로 요한이 쓴 성경에 있는 이야기예요. 마리아가 예수님의 무덤에 갔죠. 바로 예수님이 돌아가시고 3일째 되던 날이었어요. 예수님은 금요일에 돌아가셨는데, 금요일 날 낮에 돌아가시고, 금요일 밤부터 토요일까지 또 둘째 날, 그 다음에 토요일 밤부터 셋째 날인 우리가 지금 말하는 주일, 이때가 또 하루가 지나서, 그래서 셋째 날이라고 말을 하는 거예요. 어, 이 마리아는 어, 무덤이 비어 있다는 걸 보고서 그리고 베드로와 요한에게 알려주었죠. 베드로와 요한은 놀라서 이 무덤으로 달려왔죠. 그리고 어, 이 무덤 안에 시체가 없고 예수님은 사라진 채로 예수님을 쌌던 세마포만 개켜져 있는 걸본 거예요. 개켜져 있다는 건 무슨 뜻이었냐면 누가 따로 그걸 풀어서 개했다는 뜻이 아니라 지금 우리 그림을 보는 것처럼 갑자기 사람만 쑥 빠져나가서 이렇게 텅빈 상태로 되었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이 사람들은 매우 놀랐습니다. 마리아는 무덤에서 가까이에서 울고 있었던 거죠. 그런데 두 천사가 나타나서 "왜 울고 있니?" 라고 얘기했어요. 그래서 마리아는 "아 사람들이 예수님을 데려갔어요." 라고 얘기했어요. 그리고 어, 어디에다 그 사람을 두었는지, 예수님을 어디다 두셨는지 모르겠어요. 라고 한 거죠. 마리아는 그때 또 다른 목소리를 들었죠. 마리아, 왜 울고 있니? 마리아는 이 목소리의 주인공을 그냥 정원사라고 생각하고, 아, 혹시 예수님 시체를 가져갔나 해서 예수님을 어디다 데려간 간 거예요? 라고 질문을 했어요. 그런데 이분이 또 마리아라고 대답을 했어요. 근데 그건 바로 예수님의 목소리인 거죠. 그래서 마리아는 눈에 눈물을 닦고 쳐다봤어요. 오, 진짜 예수님인 거예요. 예수님이 살아계신 거예요. 마리아는 너무 기뻤어요. 예수님 분명히 죽었었지만 그런데 지금 살아계신 거예요. 예수님은 마리아에게 어, 어서 가서 어, 자신의 친구들, 곧 자신의 제자들에게 어, 가서 얘기하라고 했죠. 이 기쁜 소식을 알려주라고 한 거죠. 마리아는 예수님의 친구들에게로 달려가서 와, 내가 예수님을 봤어요. 그분 살아계세요라고 얘기한 겁니다. 이 이야기를 전해줬죠. 그래서 이게 바로 우리가 오늘 지키고, 오늘날 지키고 있는 바로 부활절이 된 거예요. 우리는 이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이 이야기를 듣고, 그리고 예수님이 이렇게 살아나신 그 사실을 믿으면서 우리 모두는 예수님의 제자가 되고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된 거죠. 이렇게 죽음으로 인해서 너무나도 슬픔에 빠져있는 모든 사람들에게 예수님은 살아나셔서 이 모든 사람들에게 최고의 기쁨을 주신 분이십니다. 오늘 외울 말씀 따라해 보겠습니다. Come, let's sing for joy to the Lord. Come, let's sing for joy to the Lord. 네. 와라! 어, 주님께 기쁨의 노래를 하자! 이런 말입니다. Let's shout praises. To the rock who saves us. Let's shout praises to the rock who saves us. 네, 우리를 구원하신 반석에게 소리치며 찬양하자. 이런 뜻입니다. 우리 한번더쭉 읽어볼게요. Come, let's sing for joy to the Lord. Let's shout praises to the rock who saves us. Amen. Let's pray with this closing prayer. Repeat after me. Thank you, Jesus, that you are alive and have risen from the dead. You give us eternal life. Help us to share this great joy with others. Amen. Our Father in heaven, our Father in heaven. Reveal who you are. Reveal who you, are. Who you are. Set the word right. right. Do what's your best. Do what's your best. As so, so below. And so, back, so below. Keep us alive with great stories. us alive. Ourselves and not them. Keep us safe from ourselves and the Lord, You are. 기는 예수님이 무덤에서 부활하신 그 장면들을 어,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어, 거기 큰 돌에 적혀 있는 걸 먼저 읽어볼게요. I can live forever with the help of Jesus. 이건 뜻이 뭐냐면 나는 예수님의 도움으로 영원히 살수 있어요. 이런 뜻이고요. 위에 있는 그 띠는 어떻게 그림이 하나하나 왼쪽에서부터 어, 보이죠? 십자가 그 다음에 예수님 무덤에 눕혀져 있는 장면, 그 다음에 세마포만 보이고, 그 다음에 지금 부활하신 거, 마지막에 제자들에게 이렇게 못자국을 보여주신 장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먼저 모양을 따라서 오려주시고요. 그리고 이 가운데 보면 점선이 보이죠? 이 점선 부분을 네, 칼로 자르든지 아니면 살짝 반으로 접어서 가위로 자르면 되겠어요. 네, 위에 있는 까만색 선은 잘리지 않고 점선만 자르도록 해주세요 그리고 거기로 그 위에 있는 띠처럼 생긴 거를 끼워 넣을 거예요 네 그러면 거기 보면은 뒤에 폴드백이라고 적혀 있는 왼쪽 있는 부분이 보이죠 이렇게 어, 이게 딱 걸려서 어, 막 완전히 빠져서 사라지지 않게 네 이렇게 고정할 수 있게 하려고 하는 거니까 끼운 다음에 뒤를 살짝 접어 주세요 그리고 핀이나 크립 같은 걸로 네, 이 돌을 어, 이 동그라미 위치에 잘 맞춰가지고 꽂아주시면 이제 손 이게 고정이 되고 어, 그러면은 이 돌을 굴릴 수가 있어요. 움직이게 할수 있겠죠? 네, 이런 식으로 움직이게 만들 수 있어요. 그러면 이제 그 띠가 어, 들어가서 계속 이야기를 따라 움직일 수 있겠죠. 예수님의 십자가 장면과 그 다음에 네 무덤의 장면 그리고 어 무덤에서 일어나셔서 안 보이는 장면 그리고 맨 마지막에는 사람들에게 부활하여서 나타나신 모습 이렇게 보여줄 수 있죠. 이것도 그 옆에 보면 폴드백 되어 있으니까 접어서 네 완전히 빠지지 않게 이렇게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그런 하루가 되길 바라고 늘 우리 주님께서 기뻐하는 우리 친구들 되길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Bless you.